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어, 하나 눌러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더 빨리 만날 수 있습니다. 구루마 채널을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차량을 소개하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찾으시는 차를 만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되는 저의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분명히 도움이 될, 될 겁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식 캐스퍼입니다. 경차 중에는 뭐 그래도 가장 그 어, 최신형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캐스퍼 일 점 영 모던 차량이고요. 음, 사십 대의 그 화훼농장 하시는 분이 운행하시다가 이번에 차량을 바꾸면서, 어, 이제 가져오게 되었는데, 차는 <coughs> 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뭐 만 칠천 킬로미터니까 운행 많은 차는 아니, 아니고요. 모던 등급이어서 필요한 옵션들, 뭐 안전장치들, 편의장치, 예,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고가 좀 있어요. 앞에 접촉사고가 있는데 저기 휀다하고 요 본네트는 판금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에 라지에타 서포트 교환된 부위는 두 군데고요. 여기 본네트 판금하고 안쪽에 라이트 앞쪽으로 그 인사이드 패널 거기 이렇게 망치로 두드린 자리가 있는데, 이제 생각해 보시면요, 제가 이제 성능 점검을 놓고 설명드리죠. 이제 이 성능 점검을 지금 보고 계실 텐데요. 성능 점검을 보시면 이 교환된 부위는 휀다하고 본네트 앞쪽에 있는 라지에타 서포트만 교환이 있죠. 근데 이제 그 교환 부위가, 어, 나머지는 W로 돼 있어요. 본네트도 W, 판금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라이트 안쪽으로 인사이드 패널도 W, 판금했다는 거거든요. 경차가 요 정도의 그 성능이 나오면 그러면 정말 말 그대로 접촉사고입니다. 접촉사고. 그냥 통 찧었기 때문에 이 휀다는 찌그러져서 교환했을 거고요. 앞에 라지에타 서포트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예, 교환했을 거고요. 나머지 부분을 판금했다는 얘기는 조금 찌그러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그 조수석 이쪽으로 예, 약간의 접촉이 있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차는 전체적으로 현대자동차 보증수리 전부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아직 뭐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나 다름없습니다. 아, 이제 차량은 신차 가격 천칠백삼십만 원이 넘는 모던 차량이고요. 저, 경차가 이제 뭐 거의 이천만 원 돈 되는 차들도 나와 있고 뭐 이천만 원이 넘는 차들도 있긴 한데요. 천칠백삼십만 원짜리인데 예, 만 칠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그리고 실내랑 뭐 다 깨끗합니다. 옵션들도 충분하고요. 이런 차 가성비 있게 구입하시길 원하시면 이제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가격이나 뭐 그 외 사항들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문의하시면 바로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차량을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차량 살펴보시겠습니다. 캐스퍼, 네, 이천이십이 년 모던 차량입니다. 이 색깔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색깔이 나름 세련된 색깔이긴 한데 뭐 흰색이나 이런 차들도 뭐 선호하시긴 한데 이 차도 캐스퍼에는 잘 어울리는 색깔인가 봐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 색깔을 선호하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모던이어서 네, 각종 안전장치들 다 되어 있고요. 네, 전방에 라이다 센서 심어져 있어 가지고 조향 보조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차는 이렇게 외관 깨끗하고요. 거의 뭐 신차나 다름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타이어 상태, 네, 십오 인치 휠 타이어로 되어 있는데 이제 만 칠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타이어 상태랑은 뭐 짐작이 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차 상태 나쁘지 않고요. 외관도 이제 이쪽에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만 살펴보시면 앞뒤, 예, 차이가 거의 없어요. 예, 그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예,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네, 살펴보시면 차는 아유 마음에 드네, 예, 새 차 같다 이런 느낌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 상태는 일팔오 육오십오 타이어 적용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앞 타이어하고 뒤 타이어하고는 한번, 어, 차이가 있는 거 보니까 그 사고 연유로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앞뒤 타이어는 바꿔주신 것 같고요. 예, 뒤 트렁크 이렇게 열어보면 상당히 그 수납 공간이 넓습니다. 예, 넓어서 깨끗한데 뭐 화원하셨다고 해서 뭐 여기다 화분 싣고 다니시고 그러신 것 같진 않아요. 뭐 오염된 부위 전혀 없고요. 실내 보시면 일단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고 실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이렇게 진한 다크 그레이로 되어 있고요. 네, 되어 있고 이제 분리 방식이라 이렇게 시트는 앞으로 넘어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앞좌석은 통풍을 적용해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바닥이 요 베이지 톤으로 깔려 있습니다. 근데 요게 상당히 그 포인트가 들어가서 이쁘고요. 네, 캐스퍼라는 예, name 들어가 있습니다. 캐스퍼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만 칠천팔백사십삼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생각보다는 계기판에 여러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요. 네, 접이식 미러랑 다 이상 없습니다. 뭐 새 차인데 그런 부분 다 에이에스 되니까요. 네, 조향 보조 장치 되어 있고요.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물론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네, 뭐 내비게이션 각종 기능들 다 여기서 활용할 수 있도록 터치 방식 되어 있고요. 풀오토 에어컨, 드라이브 traction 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면 스포츠하고 노멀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통풍이, 예, 적용되어 있고요. 네, 열선 양좌석 되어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훌륭하고요. 여기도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 그 실내 블랙박스인 것 같은데요. 예, 블랙박스 추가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예, 해 놓으셨더라고요. 네, 스마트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예, 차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뭐 신차나 다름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가져가셔서 뭐 운전하시면서 불편함은 특별히 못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탄 차량이니까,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네, 차량 상태, 네, 이제 운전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죠. 네, 자, 운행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만 칠천팔백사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이천이십이 년식 캐스퍼, 네, 모던 차량 이제 운행해 보겠습니다. 네, 핸들은 이렇게 D컷으로, 예, 깎아져 있고요. 뭐 경차가 뭐 아무리 뭐, 뭐 스포츠 유틸리티라고 해도 경차는 경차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뭐 디자인이나 그 외 부면에서는 차는 깨끗하죠. 여기도 지금 똑같은 차 이렇게, 예, 캐스퍼 있잖아요. 예, 음, 모던인데요. 이만하면 필요한 거 다 있습니다. 네, 슈퍼비전 계기판을 통해서 시인성 좋게 차량의 전체적인 내용 파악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차는 뭐 <clears throat> 내비하고 그리고 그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네, 뭐 조향 보조 장치, 크루즈, 블랙박스 하이패스, 뭐 이러면 된 거 아닌가요? 근데 얼마나 더 많은 장치가 뭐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경차에 그런 걸 추가해 가지고 쓰실 것 같으면, 아, 경차에 나는 좀 더 많은 안전장치를 막 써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싶으시면 경차 타지 마세요. 네, 좀 더 큰 차 타십시오. 그냥 경차는 실용적이고 어디 갈 때 편하고 그냥 실내, 시내에서 쓰고, 저도 지금 캐스퍼 타고 있습니다만 시내에서 쓰고 다니기에는 정말 뭐 좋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뭐 불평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차긴 해요. 근데 이 차에다가 막 이 옵션 넣고 저 옵션 넣고 막 첨단 장치를 막 넣어가지고 막 그렇게 하실 것 같으면, 예, 그 돈으로 아반떼나 케이쓰리급 그렇게 준중형을 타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맞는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요걸 이천만 원씩 막 천칠팔백만 원씩 막 이렇게 주고 새 차를 사는 거는 저는 조금 무리가 아닌가.
좀 비실용적인 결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어디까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경차를 폄훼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에쿠스 타고 있습니다만 저 스파크 수동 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네, 실내, 시내에서 업무 볼 때는 스파크 경차 요거 타고 다니는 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웬만하면 어디든 주차할 수 있고요. 또 뭐 골목골목 다 다니기에도 편리하고, 네, 부담 없고요. 그런 면으로는 경차 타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예, 뭐 경차 이만하면 안전장치들 충분히 있고요. 근데 여기에 막 더 막 모던에서 더 위로 막 프레스티지로 막 가가지고 막 옵션을 더 왕창 넣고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어, 그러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은 들고요. 앞사고 저기 있는 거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습니다만 펜다하고 라지에타 서포트만 교환이고 나머지가 멀쩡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정말 통 하고 찐 그냥 접촉사고예요. 통 하는 접촉사고. 예. 왜냐하면 이 경차가 차가 작잖아요. 일반적인 차량의 그 충격을 받았을 정도 되면 다 본네트랑 다 갈아야 돼요. 네. 차가 작으니까 작은 만큼 그만큼 어, 충격을 받는 부위도 더 크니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끄털이 조금 찐 겁니다. 예, 그거는 이렇게 내용을 보면 짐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뭐 사고와 관련해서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음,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내려다보는 요, 요것도 예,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으니까 예, 요런 면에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요 정도 상태면 충분히 권해드릴 만한 음, 상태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사고와 관련해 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았으니까 예, 그런 면에서도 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한번 뭐 달려볼까요? 얘가 뭐 얼마나 속도를 내겠습니까만은 뭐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 뭐 스파크 엠 삼백 모델 뭐 이런 거하고 다르게 예, 속도 붙이는 거랑 보면 또 캐스퍼랑은 속도가 더 잘 나요. 지금 뭐 백 킬로미터 그냥 붙이거든요. 예, 그리고 핸들링이나 이런 것들도 뭐 안정감 있게 되어 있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 예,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네, 이제 경차 타셨으면, 예, 지금 차선도 이렇게 깜빡이를 넣으면 핸들이, 예, 저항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뭐 촬영하면서 살짝 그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상태에서 차선을 변경해야 된다 그러면 깜빡이 넣고 들어가면 차선이 걸쳐도, 예, 저항을 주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만약에 깜빡이 넣지 않았다 그러면 어? 이거 졸고 있나? 이렇게 생각이 돼가지고, 예, 차선 경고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뭐 캐스퍼 막 기대를 막 엄청 하시게 하는데 ambient도 안쪽으로 숨어 있어 가지고 무드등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제법 뭐 분위기 있습니다. 예. 핸들도 묵직한 편이고 안정감 있고, 예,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천 뭐 몇백만 원씩 가면 가는 경차를 사는 게 이게 어떤 어떤 실용성이 있는가에 대한 적인데, 이제 안전하고 그런 차를 어, 감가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구입하면 그건 좀 가성비가 있다고 판단이 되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제 이 차량 어, 다른 그 경차 내놓은 거보다는 그 앞에 그것 때문에 요란하잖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가 많으니까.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닌 사고인데, 접촉사고인데, 예, 그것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반영이 좀 제법 돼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네, 오래 타실 것 같으면 요런 경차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잘 구입해 가지고 쓰셔도, 예, 이상 없이 한동안, 예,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가 차량 성능 점검부, 또 성능 보증보험, 또 비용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예, 참고하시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이제, 어, 전화, 문자, 카톡으로, 예, 내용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